안녕하세요. 백범TV에 다시 돌아왔습니다. 백범TV는요? 일단은 백범TV 먼저 찍을게요. 자, 오늘은 자, 이거 아까 전에 이제 2라운드를 시작할 거예요. 이거는 2라운드를 할 거예요. 이거는 첫 번째로 인기 좋잖아요. 그렇잖아요. 이거 되게 말랑말랑해. 말랑말랑해요. 일단 여기다 놓고요. 그다음에 클리어 슬라임 두 개를 말랑말랑 말랑말랑. 자, 이렇게 섞여줍니다. 깨끗하게.
네. 안녕하세요, 백범TV 봅니다. 이번엔 네, 제가 여기 있습니다. 저는 그리고 너무 슬라임 많아서 이렇게 다 이렇게 통에 넣었습니다.
<laughs> 찰랑찰랑해요.
저도 여기 넣었습니다.
이것도 안 돼요. 이렇게
이렇게 바꿔다니지.
오이 오이 이렇게도 안 되고요. 살살 하면 돼요. 근데 이야, 너무 예쁘죠?
네, 백범TV 잘하고 있으세요.
또
6, 7, 8, 9,
자, 이제 섞어보겠습니다.
우, 이거 뭐예요?
클리어 슬라임.
네, 거의 주세요. 제가 한번 throw 해볼게요.
여기다가.
아이고.
와, 진짜 커졌어. 느낌이 되게 좋아요.
오.
하지 마. 이거는 조금만 넣을게요. 이거 너무 굳어가지고. 딱 조금.
아니, 굳은 거 넣어도 돼요. 그거 알아요?
잠깐만요.
네, 한번 넣어볼게요.
그거 줘봐요.
어떻게 될까?
안 예뻐지잖아요.
과연.
일단 다 넣어볼게요. 네. 조금씩 다 넣어볼게요. 조금씩 예쁘게 생겼어요. 조금씩 말랑말랑해지고 있어요. 180 말이 맞네요. 빨리 줘봐요. 저 지금 저희가 TV를 보고 있는데 전 못 보겠어, 아직. 이거 좀 보세요. 와우. 근데 이게 굳었어요. 아, 이거 찰랑찰랑이지 않았어요. 아, 괜히 했어요. 아, 불 좀.
아!
아, 미안.
아! 아!
미안하다고.
엄마 소리가 실수 이렇게 여기 와 이렇게 했어. 너무 아파.
미안하다고 했어. 일단 이만큼만 넣어야 되겠어요. 괜히 넣었잖아. 오빠 말랑말랑한 거 없어요?
이거 다 말랑말랑한 거예요.
그러면 줘봐요.
이거 다 제가 써줘야죠.
아니, 저 지금 이게 너무 굳었어요.
물을 묻히면 돼요. 그럼 굳어요. 아니 말라요. 더 물렁말랑해요.
물을 붙여봐야겠어요. 시원한 물 붙여보겠어요. 아, 너무 너무. 일단은 찰랑찰랑. 이건 바다 슬라임 같아요. 또 넣어야 되는데 알아요.
괜찮아.
닦고 올게요.
말랑말랑해지고 있죠? 그쵸?
네?
그쵸? 말랑말랑해지고 있죠?
네. <laughs> 이걸 좀 보세요. 백범TV 씨, 근데 잘 안 보여요, 이것 때문에. <laughs> 엄청 찰랑찰랑, 짤랑짤랑. 이렇게 됐어요. 여러분들, 자, 이렇게 됐어요. 알아요, 알아요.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.
뱀파이어.
뽀뽀해요. 오이, 베이비. 너도? 이렇게 됐어요. 저 이제 좀 해볼까요? 얘도 말랑말랑.
한 개 준다며.
응.
아, TV 끌까?
네.
네. 오빠 다 클리어 슬라임이고 다 옐로우네. 그다음에 초록색도.
네, 다 했습니까?
아니, 이렇게 됐어요. 실망. 찰랑찰랑했어. 이렇게 피고. 아, 보세요. 거품 못 닦을 것 같아요.
너무 말랑말랑해졌어?
모르겠어요. 이렇게 됐어.
찰랑찰랑.
찰랑찰랑해졌어.
아니야, 이거 콜라이스.
찰랑찰랑해졌어. 물을 넣었더니 찰랑찰랑해졌어. 너무 물을 넣었더니.
왜 물을 자꾸 넣어?
왜냐면 너무 딱딱해져가지고.
아라베스크. 엄마, 아라베스크 어떻게 하는 거야? 아라베스크. 어떻게 하는 거야?
나 모르는데?
보여줘.
어떡해. 꾹꾹이는 잘 뜨는데. 꾹꾹이, 꾹꾹이, 꾹꾹이. 다 했어?
뭐 누룽지?
응.
응, 알았어.
응, 알겠어. 뚱뚱하니까. 나는 이 사람이 최고인데. 오빠가 더 많이 산 거야, 지금. 응. 나 4개밖에 없고, 엄마 5개야. 그 다음 또 슬라임 보자. 아, 맞다. 그 멈추는 걸.
응.
3탄으로 공개하겠습니다.
3탄으로 안 할게요.
안녕.